지난 수요일 아틀란타에서 로버트 에런 롱이라고 하는 스물한 살의 백인 청년에 의해 여덟 명의 무고한 이들이 목숨을 잃게 되었다는 충격적이고 가슴 아픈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 여섯 명이 아시아인 여성이었고 또 네 명은 한국인 이민자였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일이 최근에 미국 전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시아인 혐오 범죄와 연장선상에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역시 아시아인으로서 이 땅에서 자녀를 기르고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그렇기에 이 소식은 더 큰 아픔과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자녀들을 위해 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이방 땅 미국에 와서 꿈을 일구었던 사람들이 이유도 없이 한순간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던 이 사건은 이 땅에서 역시 이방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아시아인으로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에게 더 큰 충격과 아픔이 됩니다. 사건 직후에 개인적으로 제 주위에 있는 타인종 목사님들과 저희 교단의 감독님으로부터 슬픔을 함께하고 이 문제에 있어 한국인 이민자 공동체들과 아픔에 동참한다는 경, 격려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어두운 시기를 지나는 저희들에게 혼자가 아니라는 참으로 귀하고 감사한 메시지입니다. 감독님과 교회를 대신해서 사랑하는 비전 공동체 가정들에게 위로를 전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귀한 메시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디어를 통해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이야기들은 여전히 우리들의 귀를 의심하게 할 만큼 충격적인 것들인 것 같습니다. 사건 직후 경찰과 미디어는 체포된 범인이 말하길 자신이 성도착증 환자이며 자신을 유혹하는 여인들이 있는 업소들을 없애기 위해 이와 같은 일을 저지르게 되었노라 진술을 한 것을 그대로 발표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시아인 혐오 범죄가 아니라 한 사람의 성도착증 환자가 소위 마사지 업소에 종사하는 여성들을 표적으로 삼은 일탈인 것인 마냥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본질과 요인을 가해자와 또 이 땅에 만연한 인종주의 그리고 혐오주의가 아니라 피해자인 아시아 여성들의 직업 때문에 그들이 타겟이 되었다는 듯한 뉘앙스. 그러니까 이 범죄 요인 중 하나는 그 피해자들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그 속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악이 얼마나 교묘하게 자신을 감추는지, 그 사악함이 무엇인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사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미국 주류 뉴스는 잘 나오지 않지만 그곳을 늘 방문했던 한 손님이 인터뷰를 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말하길 그 사람들이 얼마나 부지런한 사람들이었는지, 성실하게 열심히 일했던 사람들이었는지, 얼마나 이웃들에게 좋은 사람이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인터뷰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야기들은 주류 뉴스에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들의 그러한 삶의 이야기들은 감추어진 것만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속에 편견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고 있는지, 또 악함이 어떻게 그 편견을 이용하여 우리의 눈을 가릴 수 있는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피해자들을 위로하며 함께 아파하고 또 기도하며 구조적인 악에 맞서 그 진실을 우리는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그것을 넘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서며 무엇을 배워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매일 성경에 나와 있는 본문 말씀의 표에 따라 누가복음에 기록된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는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이 유명한 말씀에서 삭개오를 말씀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삭개오에 대해 그가 누구인지 말씀이 전하여 주는 정보는 세 가지 정도입니다. 우선 그는 당시에 큰 도시였던 여리고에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도 종종 그러한 경우가 있지만 당시에도 그가 어디에 살고 있는가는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유추해낼 수 있는 중요한 정보 중 하나로 여겨졌습니다. 우리가 대개 한국에서 어느 동네에 살고 있는가, 서울인지, 서울이라면 강남인지 강북인지 그 사람이 살았던 동네를 통해 그 사람의 배경을 유추하고자 하는 것과 비슷한 경험입니다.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대략적으로 그 사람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를 통해 어느 정도의 편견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한 면에서 보자면 여리고에 사, 살았던 삭개오라는 사람은 그가 살았던 그 동네를 통해 그가 어느 정도 사회적 위치와 힘을 가지고 있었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와 같이 여길 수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그가 부자였고 또한 세리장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부자일 뿐만이 아니라 세리장이었습니다. 세리장은 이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냥 일반적인 세리들과는 또 다른 차원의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 정부에 고용되어 식민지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를 부여받고 대신 그 힘으로 세금을 거두어 일정한 약속한 금액을 로마 정부에 바치고 남어, 나면은 나머지는 자신의 이익으로 삼을 수 있었던 일반적인 세리들도 나름대로 큰 권력을 가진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러한 세리들을 고용하고 부릴 수 있었던 세리장이라는 직책은 거의 로마인과 다름없는 권력을 가졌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삭개오는 바로 그러한 세리장이자 차원이 다른 로마인과 같은 부를 축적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삭개오를 바라보는 유대인들의 시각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그에 대해 유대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다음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려, 들어가서 식사를 하려 하실 때 유대인들은 수군거리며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죄인이란 말은 유대인들이 삭개오를 단적으로 표현했던 단어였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그처럼 삭개오를 죄인이라는 범주로 부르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어째서 그들은 삭개오를 상종하지 못할 사람으로 혐오했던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이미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그가 세리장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가 부자였다는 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보기에 세리장이라고 하는 그의 직업, 그리고 그가 부자였다는 사실은 그를 혐오스러운 존재로 죄인이라고 부르기에 충분한 것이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과 달리 그의 집에 들어가 그를 가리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십니다. 죄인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어째서 그럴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그저 이 삭개오를 동정하셨던 것일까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신 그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신 이유에 대해 오늘 말씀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삭개오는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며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은 삭개오가 하는 마, 말에 사용되어지고 있는 시제입니다. 삭개오가 가난한 자를 위해 자신을 내어놓으며 속여 빼앗는 것을 네 배로 갚겠다라고 하는 이 말에서 사용된 동사의 시제는 모두 미래형이 아니라 현재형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을 그대로 번역하면 가난한 자들에게 지금 주고 있고 빼앗은 것을 갑절로 갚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다시 말해 삭개오는 이 일을 미래에 그가 할 일로 결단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가 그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리장과 부자라는 이름이 가진 일반적인 편견과 달리 그의 삶의 내용은 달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삭개오를 향하여 예수님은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삭개오를 향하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신 이유, 그리고 삭개오가 한 이 행동들은 그러나 단지 그가 선한 일을 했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말씀과 평행되는 누가복음 삼 장의 말씀을 함께 보십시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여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세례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자신을 찾아온 유대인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강하게 비난하면서 너희가 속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하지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당시의 세례 요한은 이미 유대 사회에서 비범한 종교 지도자로 주목을 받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화려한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리 그는 광야에 나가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털옷을 입고 살아갔던 선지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소위 경건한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음으로써 자신도 또한 그러한 진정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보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러한 무리들을 향하여 너희가 나에게 세례를 받음으로 경건한 무리에 속해, 속해 있다는 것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불리우려 하지 말고 변화된 삶의 내용을 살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자세하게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자신을 찾아온 세리들에게 세례 요한이 하고 있는 이야기 속에 있습니다. 세리들에게 세례 요한은 세리라는 직업을 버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부과된 것 이상을 거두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 대단한 헌신과 포기가 아니라 당연한 일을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이름이 아닌 내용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름을 숭배하지 말고 실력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세리라는 직업을 버림으로써 그렇게 또 다른 이름을 가지는 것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려 하지 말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의 삶의 내용을 가지고 사는 것. 그래서 세리의 일을 버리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이 세례 요한이 전한 복음의 말씀을 들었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삭개오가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는 그 삶은 바로 세례 요한이 전한 복음에 따른 삶이었고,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이야기한 그 복음의 연장선상에서 삭개오를 향하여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가 가진 직업과 이름에 자신의 정체성을 두지 않는 삭개오를 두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그의 이러한 변화의 초점은 그가 키가 작았다라고 말하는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도 더욱 깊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여기서 키가 작았다라는 말은 물론 실제적으로 삭개오가 육체적인 장애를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키가, 그가 키가 작음으로 할 수 없었다라고 표현된 이 말을 통해 그의 육체적 키가 작음은 단지 그의 육체적인 장애에 그친 것이 아니라 그의 영적인 장애로 이어졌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키를 좇아 살게 된 것입니다. 삭개오가 예수께서 그 동네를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를 보기에 가까이 가려고 할 때 그는 사람들로 인해 그리고 그가 키가 작음으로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삭개오는 근처의 나무에 올라가게 됩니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부자이자 세리장이었던 키 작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나무에 오릅니다. 이 나무에 오르는 삭개오의 모습은 어쩌면 그의 생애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키가 작아 사람들에 의해 감추어지고 사람들에게 밀려나 버리다가 결국 나무 위로 올라가고자 했던 모습은 어쩌면 키가 작음으로 인해 그렇게 힘든 삶 속에서 스스로 커 보이고자 힘과 신분과 재물이라는 나무에 올라가려 했던 삭개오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밀려나게 하고 무시당하게 하고 그래서 사랑받기 위해 존중받기 위해 그가 선택한 돌 무화과 나무는 그에게 키요, 힘이요, 재물과 신분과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 다른 이가 함부로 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동시에 키가 커져서 사랑받는 존재가 되는 것을 꿈꿨던 것입니다. 우리는 키가 커 보이는 것으로 사랑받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르는 나무는 때로 신분이고 이름이고 성공이고 힘일 것입니다. 그러나 나무에 올라 키를 키우려 했던 삭개오의 삶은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원했던 삶이 아니라 그가 원하지 않았던 삶으로 그를 이끌었습니다.
존중받고 사랑받기 위해 취했던 그의 재물과 그의 힘과 이름이 도리어 사람들의 미움을 사고 그를 고립시켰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았지만 당시 최고의 권력이자 힘이었던 로마인에 가까운 신분을 가졌지만 그는 도리어 사랑받지 못하고 외로워져 갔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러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랑받기 원하고 또한 동시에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무에 오르고 또 오릅니다. 우리의 나무는 좋은 사람이 되는 것, 혹은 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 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나무들 위에서 우리는 외로이 홀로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키를 크게 하기 위해 나무에 올랐지만 그렇게 얻어진 높이는 도리어 우리를 더욱 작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나무 위에 올라있던 삭개오를 주목해서 보십니다. 그리고 그를 부르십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말씀입니다. 높이 오른 자리가 아니라 거기에 자신의 정체성을 주는 삶에서 내려와라. 나는 내가 있는 그 자리, 그 집에 거하며 거기에서 너를 만나겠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계신 것입니다. 삭개오는 나무에서 내려옵니다. 삭개오가 나무에서 내려온다는 것은 높은 자리에 있는 자신의 자리를 내려놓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앞서도 이야기한 바와 같이 삭개오의 회심은 자신의 정체성을 이제 더 이상 자기가 가진 이름에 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여전히 세리장이었고 여전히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자리에 있을 수 있겠지만 그는 더 이상 그것을 바꾸는데 노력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보다 자신의 삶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따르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의 내용의 삶을 살고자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삭개오의 집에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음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삭개오가 예수님께 이야기한 구제의 이야기 속에 숨어있는 구원이란 그저 좋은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주님, 그 복음 안에서 삶의 이름이 아니라 내용으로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예수님은 그도 믿음의 길을 걸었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일은 삭개오를 향하여만 이루어진 이야기일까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삭개오뿐만이 아니라 그곳에 있던 유대인들을 향하여 이 일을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시고는 자신은 잃어버린 자를 취하기 위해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전체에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잃어버린 자들이란 사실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왜 잃어버린 자들이었을까요? 앞서도, 앞서서 보았듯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은 그를 죄인이라고 부르며 죄인의 집에 들어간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부른 이유는 그가 부자일 뿐만이 아니라 세리장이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어떠한 사람인지가 아니라 그저 그가 가진 신분과 배경으로 인해 그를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다른 말로 그들 스스로도 실제로 자신들을 그와 같은 기준으로 판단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진 배경, 이름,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것, 유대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통해 자신의 삶을 정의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삶의 내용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직업과 일과 사회적 편견이 자신을 말해준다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잃어버린 바 된 이유입니다. 삭개오가 키가 작은 자로서 나무를 오르는 인생에서 이제 삶의 내용을 채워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과 달리 그들은 삭개오의 직업을 통해 그를 죄인이라고 말하면서 동시에 그들이 그렇게 자신의 정체성을 자기가 가진 직업과 자리에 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전히 키가 작은 자로서 나무에 오르고 있는 이들은 바로 그들 유대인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또한 그 속에서 삭개오만큼이나 외롭고 고립되어 살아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야기를 통해 그들 또한 나무에서 내려오라, 우리를 향하여서 나무에서 내려오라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나무에서 내려오는 그 길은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길일까요? 나무에서 내려와 이름이 아닌 내용으로 사는 삶은 먼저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편견을 회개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모두 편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편견은 어렵고 소외된 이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삭개오와 같이 나보다 힘있고 강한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편견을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편견에 대한 회개를 요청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실은 우리가 편견을 가진 그들 때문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를 이름으로 판단하는 편견을 회개함으로써 사실은 우리를 향하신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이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민사회에서 이름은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가 어떠한 직업을 가졌는가, 어떤 학교를 나왔는가, 어떠한 사회적 위치를 가지고 있는가는 무시할 수 없는 큰 힘을 가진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안에서 편견을 회개하며 이름이 아니라 삶의 내용을 보게 되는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자신의 삶도 변화가 이루게 될 것입니다. 나무에 오르는 인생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이름 뒤에 감추어진 기쁨, 나무 아래 그리스도와 더불어 죄인된 인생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기쁨이 우리의 편견의 회개를 통해 시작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순절을 막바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부활의 삶에 대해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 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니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바울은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 곧 우리가 손으로 만든 껍데기가 무너지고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덧입는 것이 부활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가진 이름으로 사는 삶에서 죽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그 은혜 안에서 부활한 삶, 곧 이름이 아닌 내용으로 살아가는 삶은 우리의 편견을 회개하는 데서 시작될 것입니다. 이제 이 복된 사순절을 지나며 부활을 부활의 여정을 겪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나무에 오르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속히 내려오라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더불어 거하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편견을 회개하며 그로 말미암아 우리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자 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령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